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뭐야? 우와, 무대야, 무대!
어?
선배님, 여기 뭐예요?
어.
저희가 준비한 무대입니다.
댄서! 댄스 기상캐스터! 짝! 우와! 네.
나 지금 2시간 자고 왔어요. 너무 떨려가지고. <laughs> 춤은 무슨 춤이야.
선배님.
네 모니터만 다 하고 왔다, 야.
아, 진짜요?
오늘 제일 귀엽다, 근데.
오, 아, 감사합니다. 또 90년대 또 맞춰가지고, 요거.
역시. 그래.
요 스타일, 요 유행했었잖아요. 누구 떠오르지 않으세요, 선배님?
삐삐? 삐삐 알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삐삐?
그래.
이거 삐삐.
얘 춤 좀 춘다. 이게 원래 브레이크 댄스.
<laughs>
그걸 빨리 해봐봐.
딴따라라라라라라 딴따라. <laughs> 이상한데.
댄스를 배워야 되는데 뭐 배우고 싶냐?
네. 선배님 춤.
옛날 영상이라
내 거요? 근데 그거 지금 봐서 안 될 텐데.
대박.
나도 집에서 가끔 보는데 내가 보면서 내가 놀래요. 저렇게 춤을 잘 추.
96년도 영상. 와.
자, 이제 나 나올 거야.
네. 선배님이에요? 오! <laughs> 내 맘까지 난.
아, 진짜.
아, 난리 났네.
자, 그만요. 종국이 안 봐도 돼. 종국이 안 봐도 돼요.
<laughs> 아니, 근데 일단 너무 무대 자체가 그냥 너무 신난다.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되게 사람들이 팍팍하고 힘드니까 좀 이런 춤이 나오고 또 다시 유행했으면 좋겠어요. 김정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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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신나. 나 너무 좋아. 이런 거 막. 이런 거. 너무 신나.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선배님.
그러니까, 야.
이분이에요, 여러분. <laughs> 저희 선배님이십니다. 와, 진짜 레전드다, 레전드다. 무대를 보는 내내 계속 너무 신이 나고 흥이 나고 같이 춤추고 싶고.
트위스트 퀸이라 그래가지고 하면 되겠네.
오, 트위스트 퀸!
퀸 되려면 너 엄청 열심히 해야 돼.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트위스트 퀸.
지금은 트위스트가 이렇게 추지만 사실은 트위스트의 원조는 요 춤이 아니고 트위스트는 요렇게 가야 돼.
네. 아.
요렇게 가야 돼.
어? 근데 사람이 되게 약간 이렇게 쪼잔해지는 것 같아요.
김가영 트위스트 퀸 만들기.
트위스트 퀸 만들기!
PS 정남이가 책임지지는 않습니다.
퀸!
<laughs> 연습 정말 많이 해야 돼.
네.
배우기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이건 해보자. 기획을 해보면
행사! 우리 행사예요.
일단은 2회 행사를 무료로 해보는 거야. 어떤 행사든 간에 2회 공연을 무료로 해보고 1회래요.
네. <laughs> 저기서 대표님이 이래, 이래.
1회 <laughs> 대표가 1회 공연을 해보고 반응이 좋다 그러면은 이랜드 행사 담당하신 분들한테 말씀을 좀 잘 드려달라.
<laughs> 네. 네네. 네. 저기 막, 그쵸.
좋습니다. 1회 무료 행사.
행사.
무료 행사하고, 그 다음에,
무료 1회 행사.
반응을 봐서
자, 우리가 지금 다 침체되어 있잖아요.
네.
자, 이랜드 기상 행사.
<laughs>
터보와 함께하는 이랜드 기상행사.
기상행사.
기상! 앞에부터 안 해?
내가 우리 아빠 나 기상캐스터 만들고 무용가 보내고 <laughs> 지금.
앞에부터. 터보 김정남과 함께하는 이랜드 기상 행사.
짠! 행사!
저희가 준비한 다음 코너는 레벨 테스트 할 거고요.
왜? 네. 유연성.
5단계의 테스트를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아, 유연성은 제가 선배님 이기죠.
네네.
무용과. 제일 어려운 거 그냥 주세요, 바로.
하나, 둘, 셋.
아, 이건 그냥 되지.
된다고?
그럼요.
야, 바지 스판이냐?
어?
오.
<laughs>
가영아, 조금만 더. <laughs> 조금만 더.
잠깐만, 잠깐만. 이거 CG로 안 돼요?
자, 들어.
그래서.
들어. 되네. 와, 된다, 이거. 아, 이거는 해. 나, 이거.
이거 나도 해. 아. 오, 이거 왜 하는 거예요, 근데?
근데.
리듬감이랑 절대음감이랑 무슨 상관이에요? 전 끼상캐스니까 끼로 할게요, 끼. 끼, 상캐스터, 끼, 상캐스터, 끼, 상캐스터, 끼, 상캐스터.
아니, 저 잘못 먹었잖아.
<laughs> 아, 이거 어렵다.
이게 좌우를 따로 놀아야 돼요. 이쪽이랑 이쪽이랑 따로 놀 줄 알아야 된다니까. 기상 캐스터, 기상 캐스터, 기상 캐스터, 기상 캐스터, 기상 캐스터.
와. 끼, 상캐스터, 끼, 상캐스터, 끼, 상캐스터, 끼, 상캐스터, 끼, 상캐스터.
리듬감 통과하셨습니다.
이게 왜 리듬감이야?
뭐야? <laughs> 진짜.
아니, 리듬감을 몸으로 해야지 왜 말로 하냐고요.
아니, 솔직히 준비 안 해오셨죠?
하나, 둘, 셋 하면 누르고 던지고
각기남!
받아야지, 이렇게.
오, 뭐야?
시작. 이렇게 돼야지.
<laughs> 무서워.
이렇게 돼야 되냐고. 시작.
아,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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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정도는 껌이죠.
오! 됐어, 자, 이제 다 그만해.
아, 이걸 테스트를 하겠다고.
이제 그만해! 이제 이런 거 레벨 테스트 그만해! <laughs>
시작.
토끼춤. 김종국. S라인. 아, 김완선! 아.
어?
B, B! 싸이! 궁뱅이, 구더기, 바퀴벌레, <laughs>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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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오랑우탄, <laughs> 침팬지, 원숭이. 이거 누구야? <laughs> 아, 답답해. 고릴라! 코끼리! 김밥. 콜라. 맥주. 소주. 막걸리. 양주. 보드카. 소맥!
아, 야, 이게 어렵구나.
아! 시작.
시작.
어? 이거 어떡해. 불이야. <laughs> 불이야.
소화기?
어. 아. 3명.
소방차!
<laughs> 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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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김가영?
뽀미니.
현아!
파이어.
Fire. BTS.
예.
쥐?
<laughs> 아, 맞추세요, 빨리.
고양이!
예.
토끼!
아니, 아니.
그럼. 목도리 도마뱀. 개구리!
맞아. 이거 어떻게 해? 아.
등.
어.
등. 고래!
오!
새우!
와, 맞췄어.
어? 이거 뭐야?
인기꾸였네.
인기골. 빠피코. 꽈배기?
맞아, 맞아. 아, 이거. 이렇게.
레몬.
와. 아, 진짜 끝, 끝, 끝.
네.
아, 선배님 근데 표현을 너무 잘하세요.
내가 잘한 게 아니고 네가 못했어.
표현이.
어떠셨어요? 이제 가능성을 보셨나요?
이걸로 가능성을 보는 거예요?
이거 도대체 누가 짠 거예요?
근데 이거 누가 짠 거예요?
가영이를 딱 봤더니 어느 정도 기본은 다 돼 있어요. 기본은 다 돼 있으니까 여기에서 그때 그 시절에 흥을 올릴 수 있는 거예요. 거기에 가영이가 가지고 있는 흥을 어떻게 하면 더 믹스를 할까? 요 생각으로 널 가르쳐야 돼.
끝이에요?
끝이에요?
장어 먹으러 가요?
구독!
<laughs> 그냥 하자면서.
아, 그냥 <laughs> 하는 거야. 자, 하자.
<laughs> 알겠어요.
자, 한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달랑달랑. 사랑해요. 제가 더 사랑해요.
사랑해요! 백다이팅! 네, 안녕하세요. 댄스터의 각기남 김정남입니다.
출까요? 김가영입니다.
야, 나는 댓글을 그렇게 많이 달아주시는지 몰랐어요.
오, 그 중에 한 분이시라면서요.
네, 저도 댓글 달았거든요.
<laughs>
왜냐면은 너무 좋아. 너무 이런 프로그램 너무 좋고요.
맞아요.
그래서
투표를 해볼까요?
네!
네, 투표이었습니다. 네.
어떻게 할까요? 그냥 뽑으면 돼요?
유발 신발 정해져 있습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신상 드릴 것 같아요. 저희 거 다 신상이에요.
맞아. 어떡해요?
먼저 발표해 주시죠.
네. 짠! 웃으면 복이 오겠냐님께 신방 켤레 드립니다!
프린제리님, 1 2 1 2 방구석에서 따라해봐야지.
오, 진짜 너무 좋다. 이 춤바람이 이뤘으면 좋겠어요. 우리 댄스토를 보면서.
그죠?
짠! 짜농TV님, 끼쟁이 기상캐스터 김가영 파이팅!
마지막으로 대망의 숙박권이죠.
네. 댄스터 티저 영상 이벤트 대망의 1등!
원권윤님, 아침에 뉴스에서 얼굴 보면 하루가 즐거운 가영님의 새 영상이니 당연히 영접합니다.
계속 같이 가요.
예! 원빈님 축하드립니다! 뿌뿌뿌! <laughs>
자, 이렇게 댄스를 사랑해주시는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자 여러분들 도와주세요! <laughs> 더 많이 알려주시고, 그쵸?
네, 더 많이 알려주시고 가영이가 정말로 저랑 같이 무대에 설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네. 네.
자, 마지막 인사.
네. 댄스터 출가요?
김정남 댄스터!
댄스터! 안 맞아.